자, 이제 MBTI를 해봤잖아요. MBTI를 하고 나서 조금 더 나에 대한 성향을 조금 더 잘 알 수 있는 테스트가 있어요. 아유, 그냥 끝도 없는 INFP만 나오네. 여러분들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히포크라테스 기질이라고 있거든요. 이 히포크라테스라는 테스트가 있는데 이게 기질이라는 거를 이제 강점과 약점을 알 수 있어. 어떤 그 사람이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거야. 해가지고 한번 해볼 건데, 자, 요렇게 목록이 있는데요. 요게 아까 전에 말했던 기질들의 그거야. 그래서 체크를 해봤을 때 가장 많은 거를 가지고 있는 게 당신이 가지고 있는 지질인 거야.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나는 여기서 몇 개 골라야 되지? 자, 나는 1번 생동감이 있다, 모험적이다, 분석적이다, 융통성이 있다 중에 나를 가장 잘 표현하는 거를 고르면 되는 거야. 나는 융통성이 있다. 융통성이 있다. 이걸로 할래. 왜? 왜 물음표 쳐? 네가 뭔데? 네가 뭔데 나에 대해 물음표를 쳐? 나는 융통성이 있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 에? 왜? 그렇구만. 자, 4번 매력이 있다, 경쟁심이 있다, 이해심이 많다, 감정을 억제한다. 나는 매력 있어. 그것은 여러분들의 이제 그거니깐요. 자, 5번 참신하다, 능력이 비상하다, 존중하다, 삼가하다. 나는 존중하다.
어딜 만져?
뭐라고? 어딜 만지냐고? 뭐 있지도 않는 게 뭘 어딜 만져요. 6번 신나하는 편, 독자적인 편, 민감한 편, 수용적인 편. 나는 요즘은 약간 민감한 편이긴 해. 이러면서 와 받으니까 아파? 살짝? 아, 오케이, 중간. 나는 그러면 신나는 편. 잘 따라오고 있죠? 자, 8번 충동적인 편, 확신하는 편, 계획을 따르는 편, 과묵한 편. 나는 충동적인 편이야. 난 뭐든지 충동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거든. 자, 좋습니다. 자, 11번 즐겁다, 겁이 없다, 섬세하다, 외교적이다. 나는 즐거워. 난 늘 즐거워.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laughs> 자, 12번 명랑하다, 자신감이 있다, 문화적이다, 안정되다. 나는 자신감이 있어. 아닌가? 명랑한가? 자, 14번 표현하는 편, 단호하다, 몰두하는 편, 정색하고 농담한다. 나는 몰두하는 편이야. 뭔가 하나에 몰두하면 잘 안 들려. 자, 15번 쉽게 어울린다, 행동가형, 음악을 좋아한다, 중재하는 형. 나는 Music is my life.
안 하는 게 아냐, 못하는
하는 거라고. I love it. 자, 16번. 말하기를 좋아한다. 성취지향형. 사려 깊은 편. 관대하다. 난 말하는 거 좋아하긴 해. 혼자 말하는 거 좋아하긴 해. 나 혼자 잘 떠들어. 17번. 열정적이다. 책임감이 있다. 충성스러운 편. 잘 듣는다. 그러니까 말을 잘 듣는다는 뜻인 것 같은데 나는 책임감이 사실 없어요. <laughs> 난 책임감이 없어. 하지만 열정적이야.
손자손녀 봤으니까 그리고 남자로 태어날 겁니다. 삭발하고 오일남 코스프레를 하면은 아주 완벽.
좋아. 18번. 무대형이다. 지도력이 있다. 그리고 조직적이다. 만족하는 편. 나는 조직적이야. 자, 20번까지 끝이 났는데 이제 여러분들 통계를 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자, 나는 A형이 진짜 많이 나왔어. A는 활발한 다혈질형. 강점은요, 누구보다 인생을 즐겁게 살고 안 좋았던 기억들은 곧 잊어버립니다. 오직 현재를 살아가는 다혈질은 두려워하지 않은 낙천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약점이 하나 있어요. 그러나 어수선하고 진득하지 못해서 의지가 약하고 <laughs> 자기 중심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또 쉽게 낙심하거나 자기 연민에 빠져서 금방 분통을 터뜨리는 등 정서적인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라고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고요. 자, D를 뽑으신 분들은요, 다른 사람들의 쉽게 약 올리고 이기적인 면모를 보이기도 합니다. 야! 니들 맞지? 그치? 이거 다 투수대. 다른 사람들을 쉽게 약 올리고 이기적인 면모를, 이거 투수 재질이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약점. 약점은 조금 안 좋은 말들이 좀 있어요. 자, 약점을 한번 볼게요. 자, 1번. 허세를 부린다. 권세를 부린다. 숫기가 없다. 무표정하다. <laughs> 자, 2번. 규율이 없다. 동정심이 없다. 용서하지 않는다. 열정이 없다. 아, 나는 모든 걸 용서하지 않지. 제목부터 진짜. 소주병으로 팀장 머리를 깼더니 이곳은 이 세계? 자, 4번. 건망증이 있다. 노골적이다. 까다롭다. 두려워하다. 이거 난데? 자, 6번. 예측할 수 없다. 애정 표현이 없다. 인기 없다. 관계하지 않다. 그러니까 관계, 친구들과 관계를 맺지 않는다. 약간 이런 느낌인가? 나는 예측할 수 없는 사람이야. 아, 침이 막 흐르어. 자, 7번. 되는 대로 한다. 완고하다. 불만이 많은 편. 망설이는 편. 나는 되는 대로 한다. 자, 잘 따라오고 있죠? 8번. 자, 방임하다. 교만하다. 염세적이다. 단조롭다. 난 좀 단조로운 사람이야. 생각해보면은 나라는 사람 그렇게 재미가 있지 없을 수도?
많이 먹으면 안 돼. 와!
자, 12번. 말이 많다, 무례하다, 과민하다, 소심하다. 말이 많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현실에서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긴 한데 스트리머한테는 너무 좋은 약점이라는 거. 혼자서 아무도 나한테 말을 걸지 않지만 나는 혼자서 2시간 내내 떠들 수 있다.
자, 15번. 어지르는 편, 조종하다, 우울한 편, 중얼거린다. <laughs> 중얼거린다. 중얼거린다. 나 중얼거리는 거 진짜 개 좋아해. 왜 배터리가 없지? 아니, 보조 배터리는 왜 배터리가 없으며 아이패드는 왜 배터리가 없지? 아, 나 어제 충전 안 하고 잤구나. 자, 17번. 시끄러운 편. 와, 죄송합니다. 자, 주장하다, 외로운 편, 게으른 편. 아! 이쪽이 좀 더 가깝다. 자, 18번. 산만한 편, 성미가 급한 편, 의심이 많은 편, 나태하다. 이거 다 난데? 산만한 것도 난데? 성미가 급한 것도 나고 의심도 많고 나태해. 와, 이거 다 난데? 이거 뭘 골라야 되지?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제 학생 기록부에 가장 많이 써져 있는 거는 산만한 편이었어요. 우리 도연이는 산만하다 라는 중점적인 키워드가 빠진 적이 없어. 아, 짜증나네. 자, 아까 전에 강점 했던 거 있죠? 여러분들 그거 숫자 기억하시나요? 나는 뭐 그래도 A형이네. 가장 A가 많네. 근데 이게 약점과 강점을 따로따로 해도 거의 강점에서 나온 숫자가 변하지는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하, 여튼 히포크라테스 기질 테스트였습니다. 재밌지? 재밌지? 그치? 재밌지? 재밌다. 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